소개시켜줄게.
아니, 괜찮아요.
그래? 나중에 성인 되면. 자, 여기에서 이제 봐봐. 아, 이거, 그래, 이거 조금 어렵겠더라. 이게 합이지, 합. 에스케이라는 게 합. 합이 근데 에스케이에서 에스케이 더하기 일, 이거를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K가 있다는 거는 공차가 음수가 돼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 거냐면, 그리고 첫 번째 항은 양수야. 그러니까 언젠가 값이 작아지다가 양수를 더하면 값이 커지잖아. 그러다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순간이 있다는 거야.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순간을 더하면 값이 작아지겠지. 그때 만족시키는 자연수 K가 있는 거야. 그게 가장 작은 자연수 K인 거야. 근데 무슨 말인 거냐면, 만약에 첫째 항도 음수고 공차도 음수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만족시키는 거는 음수를 더하면은 계속 값은 작아지잖아. 그러면 이거를 계속 만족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초항은 양수가 돼야 되고 공차는 음수가 돼야 돼. 이런 생각이야. 값이 언젠가 작아져야 돼. 그 다음에 음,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에서 어, 그러면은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라는 거잖아. 부호가 다른 거지. 일단 마이너스가 음수, 이게 사분의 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이너스가 중요한 거야, 여기서는. 그러니까 무슨 말인 거냐면 에이 팔하고 에이 오하고 부호가 다르지. 왜냐면 하나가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값이 같아지려면 다른 부호여야 되잖아. 같은 부호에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지. 어... 근데 여기서 누가 양수고 누가 음수가 돼야겠네를 알 수 있지. 왜냐면 값이 얘가 양수잖아. 그럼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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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되다가 언제부터 음수가 된다며. 만약에 에이 오가 음수잖아? 그럼 에이 팔도 음수야. 그렇잖아. 공차가 음수인데 음수를 더해 나가고 있잖아. 그럼 얘가 음수인데 음수를 더해 나가면 여덟 번째도 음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게, 아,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가 돼야 되는구나. 이걸 내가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 얘가 음수야. 아니, 뭐야. 얘가 양수야. 에이오가 양수야. 그러면은 세 개를 곱해서 음수라는 거는 음수가 홀수개 있는 거지. 음수가 한 개거나 세 개거나. 음수가 세 개는 안 되지. 그럼 음수가 한 개가 돼야지. 그러면은 여섯 번째 항이 음수면 일곱 번째 항도 음수가 돼야지. 아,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게, 그러면 얘가 얘도 양수고 얘가 음수가 돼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막 푸는 문제는 아닌 거지. 생각을 좀 하는 거지. 아, 그러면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최소의 K가 육이라는 거지. K가 육이고 십일 대를 더하면 값이 작아지잖아. 음수를 더했으니까. 아, 그러므로 K가 육이구나 라고 찾은 거야.
음, 좋아. 자, 그럼 이 상황에 대해서 K가 육인 거고, 그러면은 에스 육이 백이라는 사실인 거네? 에스 육은 백이. 그러면 에스 육은 이분의 항수, 첫 항을 그냥 A라고 놓자. 이것 곱하기 첫 항, 항수 빼기 일 곱하기 공차. 그게 얼마인 거냐면 백이. 이게 된 거야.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내가 또 식이 하나 더 있는 게 이거 식 하나 있지, 이제. 자, 여덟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칠 디. 이게 여덟 번째 항이지. 여덟 번째 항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 다섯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공차를 네 번 더한 거. 이렇게 된 거지. 여기까지 되나요? 오케이. 그럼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A하고 D를 구하는 거예요. 자, 연립을 하세요. 해서 A하고 D를 구하는 거야. 그럼 끝난 거지 뭐. A하고 D를 구했으면은 에이투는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왜냐면은 일반항 에이엔이 첫 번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공차 D가 되잖아요. 그러면 에이투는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A 더하기 D를 구하시면 되겠죠. 계산은 생략할게요. 연립방정식은. 연립방정식은 여러분이 하시고.
그렇죠.